안녕. 오늘은 이거 해볼 거예요. 사요나라 하기 좋은 타워가 있더라고요. 없었는데? 아니, 이게 사요나라 타워거든요? 이게 없어졌다고 들었는데 있더라고요. 근데 오랜만에 이거 진짜 영상을 올려보는데 다른 타워도 해볼게요. 무슨 타워 해볼까요? 정하고 올게요. 잼모타 해볼게요. 엽. 잼모타 오랜만에 해보는데요? 잼모타가 너무 쉬워. 아, 쉬운 건 아니고요. 그냥 중간이에요. 쉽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은데 처음부터 이렇게 막히면 안 돼요. 그럼 제 말이 아주 그냥 똥이 되는 거야. 똥이 되는 거예요. 우린 언제나 듣지. 아, 사요나라는 멋진 이름. 아, 자, 다른 색깔에서 올게요. 짜잔, 다른 색깔 왔어요. 연핑크? 약간 연핑크색 같아요. 아래 왔었는데 못 켰어요. 집중하네. 아, 여기 피 진짜 깎이거든요? 지금 노란색이에요, 벌써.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짝! 좀 깎였는데 괜찮아요. 와! 잠시 원숭이가 동물 안에서 탈출하여 원숭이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 아, 막, 안 돼. 아, 진짜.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진짜. 냠냠. 도레미파솔라시도 미노처럼 내가 내게 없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잼모타를 깨보았더니, 잼모타를 깨보았더니, 여해! 사요나라 복. 사요나라 했는데 갑자기 여기로 왔어요. 오, 대박이야. 뭐지 이거는? 난 트롤, 이거 뭐야? 아니, 무슨 타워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트롤 그 버튼 타워? 그거인 것 같은데요. 뽀이? 오, 아니 뽀는 아니에요 일단은. 난 3? 2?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2는 아닌 것 같아요. 3? 3 정도 된 것 같아요. 맞출 수도 있고. 맞추면 진짜 대박이다, 나 진짜.
이 재킷 약간 흑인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게 유행하나 봐요. 네, 한번 해봤어요. 그냥 검정색으로 할까 고민했었는데 그냥 갈색으로 했어요. 트롤 구간 띠띠띠띠띠띠띠띠. 여러분들 사요나라 하기 좋은 타워 있잖아요. 그거 없어졌잖아요. 근데 저희 엄마 폰에 있어요. 저희 엄마 폰에 있어요. 저희 엄마 폰에다가 제가 강제 로블록스를 깔았는데 저희 엄마 폰에 사요나라 하기 좋은 타워가 있어요. 진짜 대박이죠. 어이.
누르면 되는 거야?
어. 응, 내 트롤 웬일로 없네? 오! 다시? 다시 왔어요. 저 트롤이래요. 진짜 트롤이에요! 그냥 가버릴게요. 네, 가버리면 좋겠어요. 저 진짜. 가버리면 좋겠어요. 네. 네, 일단 가버릴게요. 네. 네, 그냥 가볼게요. 그냥 이거 해볼게요. 네. <laughs> 네. 아주, 아주 진짜 좋은 포기였어요. 네. 트롤이 만들었어요. 장경 삐뚤어지게 쓴 트롤이 만들었어요, 이거. <laughs> 아, 저 줌브레드 했으면 좋겠어요. 줌브레드님은 막 컴퓨터로도 잘하시고 그러는데 나는요, 아니 저는요, 핸드폰으로도 잘 못하는데 진짜. 어머, 이거 뭐죠? 아니 이거 뭐예요? 저 뭐 하는 거예요, 진짜? 아, 진짜. 다시 가볼게요. 초록색 뭐라는 거예요? 아니 저렇게 멋진 척을 왜 하냐고요, 진짜. 월업 잘하는 걸 왜 하냐고요. 안 궁금한데 진짜. 왜 머리를 까딱까딱 거리냐고요, 진짜 월업하는 것처럼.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이제 의문이에요, 저. 그럼 저 다 떨어질 수도 있는데 왜 멋진 척 하려고 저런 거 하냐고요, 진짜. 제가 지금 트롤 뽀를 하면, 아 이거 트롤 타워를 하면서 저게 가장 의문이에요, 진짜. 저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 잘해야 돼요. 핸즈업. 나나나나나나 hands up. Oh my god. 안 풀리는 거죠. 이거 트롤 꼭 깰 거예요. 진짜 깰 거예요. 이거 트롤 뽀가 가장 잘하는데 이거 꼭 깰 거예요. 트롤만 없으면 깰 수 있어요, 진짜. 가만히 냅두면 혼자 가요.
너 근데 엄마한테 얘기했냐? 응?
자, 가지고 그냥 멈춰서 여러분 이렇게 됐어요. 네, 알겠죠? 좋은 포기할게요. 그냥 끌게요, 영상. 응, 네, 안녕히 계세요.